모쏠이어서
너무 좋네? 아, 알았어요.
우리가 많이 알려줘야 할 것 같아서.
어.
같이 놀자, 우리 집에서.
아니, 아.
아니, 매일. 러시아 주변에 잘생긴 남자 많아요. 한국, 미국, 멕시코. 그냥 골라봐.
그 다들 한국에 거주하긴 하는 거예요? 이러면 곤란해? 이러면 뭐, 뭐 영상으로 봐야 돼?
점심 밥 먹고 왔어? 밥 먹었어?
어, 우리 맛있는 거 먹었어요.
아, 뭐 먹었어?
<laughs> 카레.
카레?
카레. 나 프로틴 바. 나 요즘 다이어트 중이라서.
아, 진짜? 왜, 왜, 왜?
안 돼, 안 돼.
살 너무 쪄서.
아, 진짜?
아니야.
아니야?
어디?
음, 겨울에 살 많이
살 어디?
에이.
많이 쪘어요.
없어.
너 다이어트 하면 얼굴 사라진다, 야.
아,
아, 진짜.
언니!
아, 왔어!
예쁜!
제 친구가!
와!
친구들.
아니, 제 친구가 있는데. 아니, 제 친구가 있는데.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가 모쏠이어서, 모쏠.
못썰!
모쏠이어서 우리가 주목, 주목, 주목 시청자분들.
오케이.
네네.
주목.
우리가, 우리가 많이 알려줘야 할 것 같아서.
어.
네네네.
응.
왜냐면 리샤가 모쏠.
아, 근데 너무 좋네?
아, 알아요.
아, 알았어요.
아니, 몇 번을 하는 거야?
맞아, 맞아, 맞아.
그냥 거야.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아니, 나쁜 거 아니야.
어, 나쁜 거 아니야.
나쁜 거 아니야.
나쁜 거 아니야. 좋아.
그리고 어, 그니까.
좋은 거 같아. 어, 어, 이제 앉아도 돼?
어, 앉아도 돼.
어.
어, 반가워요.
반가워요.
반가워요. 우리, 우리 신혼이.
그니까.
언니!
아는 사이예요?
나, 나 유튜브에서
네.
네.
조나단이랑 결혼한 걸로.
네, 네.
아, 아가씨 소개팅이라도 한번 시켜드려야겠다.
네네네.
뭐 잃을 친구 있어? 혹시 이럴 친구 있으면 한번.
어, 무서워. 어, 무서워.
아, 그렇구나. 어. 근데 리샤!
야! 이렇게 집중해.
당황하지 마. 원래 이래.
아, 괜찮아, 괜찮아. 아, 괜찮아.
원래 이래.
아, 이게 만, 잘 흘러가고 있는 거죠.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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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늘 주제가 첫사랑이야.
첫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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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약간 좀 그 당시 느낌을 살려서 복고로 입고 왔잖아.
아, 약간 좀 구십 년대 느낌도 좀 있는 것 같아요.
어, 혹시 외국에도 그런 거 있나? 동창회라는 문화 알아?
음, 있어요.
동창회.
있는 것 같아요.
있는 것 같아.
어, 어 있어요.
폴란드는? 그것도 있어?
있어요. 우리 있어요.
아. 있고. 동창회.
저는, 저는 어떻게 해야 돼요? 저는 어디로? <laughs> 저는 구글을 찾아야 되는데 나는 <laughs> 누구한테 저는 사실 저희 나라 콩고는
아, 그러네. 여기는, 여기는 한국.
네.
있, 없을 거예요.
아, 그래서 아니 동창회가 왜냐면은 이 한국에서 약간 그러니까 친구한테 들은 얘기인데 지인의 아내가 동창회를 어느 날 갔다
음. 음.
어, 좋다.
왔는데 그다음부터 계속 이제 막 톡을 하고 누군가랑.
어? 뭐야? 뭐 해?
아.
그래서 이제 이 남자가 약간 아 쎄해가지고 이렇게 기다리다가 어느 날 여 아내의 핸드폰을 봤대.
음.
봤는데 동창회에서 만났던 친구랑 그러니까 연락을 맨날 하고 있더래.
아.
맨날
맨날
어,
맨날
이성 친구?
이성 친구. 그래서 나도 너 좋아했었어.
어.
어이없어.
어.
진짜 어이없어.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건 이 사람, 그 남자가 아내의 첫사랑이었대.
아, 네. 이거 막 드라마에서만 보던
No.
드라마 드라마.
얘기를 진짜 <laughs> 듣고 있으니까.
넷플릭스다 진짜.
어, 그니까. 아니, 이거라면 이제 바람인가?
이건 바람이지?
아닌가?
바람이야.
바람이야, 너 지금 바람이야, 그거. 바람이야, 너 지금 바람이야, 그거. 언니야? 언니야?
어, 맞아, 맞아.
<laughs> 바람이에요.
근데 이제 문제는 이제 만나진 않은 거야. 따로 둘이.
아, 그러니까 둘이 만나진 않고 계속 카톡상으로 대화를
대화만.
근데 매일매일 연락하는 것도 바람이 아닐까?
계속했구나. 이거 약간
그러니까 정신적인 바람.
어.
이미 뭘 기대하는 거지 지금 언제 만날 수 있는지 막 상상하고 그런 거 아니에요?
아니 근데 첫사랑이랑 연락하는 거 자체가 너무 그
음.
근데 와이프 첫사랑이래.
상대한테 상대한테 너무 예의가 없는 것 같아.
예의가 없어. 아니 근데 봐봐, 이거 여자친구 남자친구라면은 그냥 뭐 진짜 헤어져도 되겠지만 부부는 어떻게 이걸로 이혼해?
응. 그분은 이거
어.
이혼까지 해요, 이걸로.
그치.
잠깐 그런 약간 스릴을 즐기는 건
아, 그러니까 첫사랑을 보면 약간 흔들릴 수 있지 않을까?
응?
어.
이해 못해?
잠깐, 아 진짜 이거야.
아, 아니 아니 그러니까
잠깐만.
이렇게 한 번 하면 또 할 거야.
또 할 거라고?
또 할 거야. 또, 또, 또.
이혼.
첫사랑은 원래 순순한 거잖아요.
아, 그치, 순수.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여려하면 안 돼.
오염시키면 안 돼, 그치?
음, 어려워.
그러니까 다시 첫사랑으로 키스 이거죠.
첫사랑?
제 첫사랑? 뭔가
제 첫사랑 얘기? 진짜 말할 수 있어?
궁금해. 어, 근데 진짜 궁금하다.
진짜 말했어.
진짜 궁금하다.
조나탄.
네? 조나단.
진짜?
재미있는 이야기하고 잘 해줬어.
어. 아니, 그러니까 머리카락이 두꺼워서 안 들리긴 해.
아니야, 나
확실히. 진짜 멀리까지 안 들려. 아, 좋네. 조나단이에요? 이름. 일하는 사람이에요?
조나탄, 조나탄 푸시킨 러시안 남자 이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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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푸시킨 비싸. 아니, 아니, 조나단.
푸시킨으로 하재. 조나단이란 이름 쓰지 말래. 푸시킨.
아마 열여섯 살 때? 음.
열여섯.
근데, 근데 우리 그냥 서로 좋아했는데 그 고백 안 했어.
왜?
그냥 바보, 바보였어, 그 사람.
너무 부끄러워서?
더 잘 알아보고 싶었는데 근데 그 사람 부모님 때문에 우리 그렇게 뭐 데이트 그런 게 못했어.
어. 어. 부모님 때문에?
그냥 부모님이 맨날 공부해라, 공부, 공부, 공부해.
왜요? 아, 공부해.
음, 음, 음.
아.
그래서 졸업 날 때까지 학교에서만 같이 놀 수
응.
그러고, 아.
있었어. 음, 음, 음. 그래서 졸업 날 때 고백했어, 그 남자가.
진짜?
어, 언니한테 사랑해.
나 널 사랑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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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그동안 너무 사랑했어.
사랑했어. 어, 대박.
그러면? 그러면 사귄 거 아니라?
그니까.
아니 아니야.
졸업한 했는데?
미안, 나 한국에 갈 거야.
아!
진짜 대박.
우와.
저는 저도 했어요. 유치원.
유치원.
저 유...
아, 근데 사랑이라는 게 알 수가 있나?
뭘 알아?
알아요. 확실해. 두 명의 사랑에 빠졌어요, 저는.
유치원 때 첫사랑이 두 명이라고?
네.
막장이네 진짜.
이거 뭐, 뭐야? 지금 무슨 시간인 거야?
진심, 진심. 두 명을 좋아했는데
어?
아, 아.
발렌타인데이 있잖아요.
아, 발렌타인데이.
어.
그때 초콜릿을 그 만들고 손으로 그 두 명에게 줬어요.
어. 어.
그래서 우와.
그 내가 좋아해서 초콜릿 준 거는 그때가 마지막이었고.
음, 음, 난 이해했어요.
어. 나도 이해는 했어.
고마워.
이, 이, 어, 저 파트리샤 저 사람 제일 궁금해.
고마워.
어, 있어, 있어?
저의 첫사랑은 아, 첫사랑의 기준이 뭐예요?
어.
너무 많이 사랑해서.
어.
그치.
너?
아, 사랑을 많이 빠졌구나.
첫사랑의 기준?
기준.
기준이 뭐야?
뭔가 보는 것만으로도 뭔가 행복하고 다시 보고 싶다.
어. 응. 어른이 돼서 진짜 막 만났던, 첫 만남을 가졌던 사람이 첫사랑이다.
음, 음.
요즘도 기억에 나고 있는 사람?
아, 아,
아,
아, 아직까지도.
아직까지도 내 기억에 있는 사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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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면
그러면은 불과 뭐 일 년 전.
일 년 전?
<laughs> 전신이 약간
우와.
그 전에는 약간 그런 가슴 뛰는 막 누굴 좋아해 뭐 이런 적이 없어.
어, 아, 뭐 잘생겼다 했다.
그 정도? 그 정도.
거기서 끝.
호감 있는 정도 약간 살짝 궁금하다?
아, 끝. 근데 작년에는 와, 이 사람 너무 괜찮다. 이런 사람이
오.
더 마음에 들었어.
있었어요.
와.
어.
일을 너무 열심히 하세요. 어.
어,
일할 때가 그렇게 섹시해 보이시더라고요.
아, 프로페셔널한.
어, 인정.
에.
어야.
<laughs>
근데 그분이랑은 어떻게 됐어? 그래서.
어, 그냥 지금은 그냥 그 친구 사이로 어, 티도 안 냈고.
아, 고백 같은 거나 이런 거는 진짜?
예.
짝사랑이었어요, 그러면?
맞아요.
아.
약간 그 고백을 안 하는 스타일?
아! 기억났다. 학생 때 고백했어요. 한 번 했어요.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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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누가 있었냐면 초등학교 육 학년 때 마음에 들어한 남자애가 있었어요, 제가.
어떤? 어. 어. 어.
근데 너무 마음에 든 거야, 얘가.
응, 응.
어.
그래서 제가 아, 얘를 어떻게 고백을 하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가 교실에 가가지고 쉬는 시간에 쪽지를 썼어요.
어. 어.
나 너 좋아하는 것 같아. 이러고. 진짜 웃겨.
귀여워.
제 친구한테 아, 가서 저 애한테 전달 좀
응. 응.
아, 그 서비스
해줘라.
어?
이용했구나.
서비스를 이용을 한
일본에,
아니, 아니
거야.
일본에 그거.
이런 전 에피소드가 있는데.
근데 갑자기 너 쟤 좋아한다며 이게 소문이 난 거야.
아.
그래가지고 그냥 그렇게 조금 아쉽게 끝났어요.
첫사랑 때 옛날을 생각해보면은 그 당시에는 막 flirting도 진짜 순수하고 막 귀엽게
음,
맞아요, 맞아.
했어.
맞아요.
맞아, 맞아요.
응, 응.
우리 때는 그 우유급식이라고 학교에서 우유 나눠주는.
어. 어, 폴란드 그런 게 있었어요.
어, 있어.
어, 러시아도 있었지.
있어? 어, 어, 있어?
아, 진짜?
맞아, 맞아.
어, 일본에도 있어?
어, 있, 있어요.
아, 아, 나,
아, 다 있구나.
네.
너 한국이잖아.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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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한국에는 있었어요.
<laughs> 너 한국에서 다녔잖아. 그치?
<laughs> 아니 그 우유를 줄 때 좋아하는 애들한테 막 그 우유에 타 먹는 거 막
응.
아.
그런 거 같이 주고 막 이런 게 flirting인 거야 그때는 이제.
아, 맞아.
근데 요즘은 식물성 우유가 대세인 거 알아요? 아몬드 같은 거, 아몬드 우유 같은 거.
아몬드 우유 나 되게 좋아해.
네. 그니까 그런 걸로 뭐 하면 더.
어.
아, 그럼 flirting 방식을 좀 바꿔보자.
어.
아몬드.
센스가 센스가.
나눠줄게요.
알겠습니다. 어, 나눠주세요.
오!
안 sweet.
Unsweet, 오리지널.
Yes, thank you.
근데 저 이거 저 이거 진짜 많이 먹었어요.
예.
오, 아, 이거 보니까 저당이고 저칼로리네. 이거 운동하기 전이나 후에 이렇게 먹으면 되게 좋겠다.
음.
그
음.
맞아.
운동하고 나서 이게 프로틴 파우더 이런 거 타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먹으면 어 진짜 좋을 것 같은데?
진짜 맞아.
나도 다이어트 할 때 이거 많이 먹었어. 그리고 이거 초코 우유인데 이것도 저당이야.
응.
초코도.
어, 아 그래.
음.
이거 근데 진짜 아침에 바쁠 때 챙겨 먹어도 좋을 것 같다.
응.
그치?
음, 스케줄 가면서 하나 그냥 가방에 넣고.
너무 고소하고. 응. 맞아. 영양도 좋고 너무 고소해서 너무
음.
음,
맛있어.
음.
맛있어?
응.
오.
나 많이 먹었어, 진짜 진심. 맛있지?
어, 어떤 부부가 있었어. 부부가 있었는데 유튜브 영상에 첫사랑 생각이 나는 플레이리스트라는 게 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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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그런 거를 봐, 보다가 댓글에 나도 그 첫사랑 생각이 난다.
응.
너무 소중한 첫사랑 생각이 난다. 그립다. 약간 그런 댓글이 있었단 말이지.
응?
근데 그게 아이디가 자기 남편님의 아이디였어. 아이디였어.
와, 진짜 왜 이래?
와, 와 열받아.
대박.
근데 그런 현실을 알게 됐을 때 어떻게 해? 남편님한테 물어봐?
아, 물어봐야죠.
물어봐야 돼?
계속 같이 볼 사람이고 계속 살 사람이면.
나 그거 보자마자 그냥 캡처해서 보내고 물음표 하나 보낼 것 같아.
제일 무서운 거.
<laughs> 제일 무서워, 언니.
예?
그러니까 그냥 그냥 물음표 딱 하나 보내.
이게 뭐지?
자, 이제 네가 해명해봐.
어.
그럼 그분이랑 사세요.
근데 저도 뭔가 과거는 너무 집착하는 사람 싫어.
응. 그치.
어.
음.
나도 왜 첫사랑 생각나는 플레이리스트를 만들까?
음. 어, 잠깐 이건 누구한테 말해야 돼요?
아, 아 거기서부터 돌아가는 거야?
보고 싶어서 그러겠지 뭐.
그 첫사랑이었던 사람이랑 만나본 적이 있는 사람 여기서.
난 없어.
약간 다 사라졌어.
어.
어, 어디로? 아, 이 언니 진짜 물어봐야 돼요. 어디로? 이 언니가 보내는 걸 수도 있어, 언니가.
자꾸 무서운 얘기.
그 인스타 사진이 없고 그냥 업데이트 안 하고 이 사람 뭐, 뭐 해? 지금 어디야?
아.
아. 행복하게 잘 사나 보다.
살, 진짜 살고 있어? 아, 지금?
아니면 뭐.
어.
없어 또 없어?
저는 만났어요.
어, 진짜?
어.
어떡해?
그때 이제 오랜만에 친구랑 학교 얘기 나와가지고 연락해봤는데 이렇게 같이 놀다가 그 다음에 자기 여자친구랑도 놀았어요.
응. 응.
에?
그 첫사랑의 여자친구?
여자친구 생겼어요.
그때는 어땠어? 괜찮았어, 막?
어, 괜찮았어요. 되게 여자친구 되게 좋아요. <laughs> 먹이
음.
오,
좋았어요. <laughs>
어.
오.
잘 살고 있으니까 다행이다.
근데 약간 만나고 싶어.
<laughs>
진짜?
어, 제가 예쁘고 일도 열심히
응. 응.
응, 응.
하는 모습 보여주고 싶어.
이 모습을, 이 멋진 모습을.
아, 그런 모습을. 그, 그럼 만약에 고백하면 받아줄 의향이 있어요?
없어.
그건 또 다른 얘기구나.
아, 이제 늦었어.
이제 맞아 맞아.
있는 대로만 즐겨.
어른이 돼서 다샤는.
맞아 맞아.
그치 그치.
어른이 됐어. 다시 다시 안 만나.
마음 편하지.
Level up. 아, 이제 업그레이드 했대요. 업그레이드.
아, 이렇게 또 첫사랑 얘기하니까 되게 설렌다.
심장이 콩닥콩닥해요.
어? 그치. 아, 이 설렘을 계속 가져가기 위해서 우리 한 잔 뭐 짠이라도 할까?
그치, 그니까.
아, 좋아요.
응. 좋아요.
좋아.
짠! 짠!
음, 오.
음.
음. 아, 역시 첫사랑 얘기는 술이 최고지.
어지러워, 잠깐만.
그래서 나는 예를 들어서 고백을 받는다면 진짜 무슨 무슨 데이 때 이렇게 일 대일로 고백하고 이런 게 난 되게 좋았거든.
아.
그런 거 있었지 않아?
약간 좀 프라이빗.
빼빼로데이 같지만.
그니까 발렌타인데이 같은.
음.
편지 서로 막 쓰고 초콜릿 주고. 근데 몰래 이름도 잘 안 써.
음. 이름 안 쓰면 어떻게 알아?
왜냐면
그니까 아니
그러니까 어떻게 알아요?
약간 맞아봐. 약간 그런 느낌.
어, 약간 그런 거 있어.
맞춰봐.
어.
맞춰봐.
그럼 잘못 지키면 어떡해? <laughs> 너 나 좋아하지?
아, 그, 그래서 그래서 이제 여자들끼리 이런 거 있지.
야, 야, 너지?
아, 이게 누구 뭔가 handwriting 누구랑 비슷해? 얘 같은데?
아, 글씨가.
얘 같은데? 막 어.
아.
그 남자 같은데? 막 서로 이래요.
일본은 그 따로 또 졸업식 있잖아.
어. 응, 응.
그때 남자가 여자에게 이 단추 두 번째 있잖아요. 교복 이거를 주는 약간 그런 로맨도 있어.
교복 단추.
뭐야?
단추를 준다고요?
단추를
어, 두 번째 왜냐면 심장이랑 제일 가깝잖아.
진짜? 가까운
그래서 나의 약간 나의 심장을 약간 준다 느낌.
로맨틱하다.
줄게. 아, 이런 느낌으로
어.
와.
주는구나.
그래서 인기 많은 인기 많은 지금 친구는 이미 단추가 아예 없거나 약간 그렇게 돼,
우와.
헐.
졸업식에.
그러, 그러면 그렇게 단추가 내려가는 거야?
어머, 어머, 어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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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벗어지는 게 아니라 그 자켓 자켓.
심장이랑 자꾸 멀어지는 거야, 단추.
아, 자켓.
어.
나 그 학교에서 좋아하는 남자랑 밥 먹었을 때 음.
좋아하는 사람들 앞에서.
웃기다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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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이건 대박이다.
<laughs> 이거 진짜 싫다.
아, 이건 진짜 리얼이다.
약간 야, 아 이렇게
어떡하다.
아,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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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어.
멀리 갔어? 아, 세상에.
어떡해. 와, 진짜 이건 진짜.
아, 부끄러워 죽겠어 그냥. 어.
어떡해.
어, 그때 어떻게 했어?
어떻게 했어?
아니 진짜 아무것도 못했어. 그냥 이렇게 하고 있어. 이렇게.
음, 최근에 제가 그 흑역사가 하나가 생겨가지고 정말 망신 망신 망신을 당했던 <laughs> 제가 시상식에서 넘어졌어요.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아. 아, 봤어. 나 봤어!
꽈당하고 진짜 공주 마냥 요렇게 넘어져가지고 어찌나 네, 그거
그게 다 지켰어?
바로 진짜.
생방송이었어요.
진짜 미안한 줄 봤어요.
완전.
네.
진짜 아, 다 보셨구나.
와.
아이고. 그때는 사실 아프지 않았어요.
어, 맞아. 아, 너무 당황해서?
그때는 그냥 창피했어요. 숨고 싶고. 다음날 아팠어요. 그치.
다음날.
<laughs> 다음날 알아두었고.
많이 이야기를 해봤는데 진짜 내가 느끼기에는 리샤가 진짜 사랑스럽거든요.
맞아. Lovely.
아, 진짜 lovely하고 cutie하고 gorgeous잖아요.
음, lovely, lovely해. Cutie pie.
내가 남자면 진짜 사랑할 것 같은데 도대체 왜 모솔이야?
Thank you. 그치.
저는 제가 모쏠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초등학교 때 사귀었어요.
어? 그랬어요. 모쏠이 맞네요.
아,
아니, 아니 왜?
<laughs>
초등학교 때 사귀었잖아요. 초등학교 때.
그럼 내가 질문 하나 해볼게.
그니까 그니까.
오케이요.
첫 키스 해본 적 있지?
저 뽀뽀했어요. 볼 뽀뽀.
근데 그건 초등학교 때?
음!
아이, 됐, 아유. <laughs> 모솔로 하자.
예! 이게 뭐야? 어우 더워. 어우 더워. 제가 봤을 때는 전 사실 집순이에요.
응. 아.
그리고 만나는 사람들만 만나요.
아,
새로운 사람들을 안 만나요.
같이 놀자 우리 집에서. 같이 놀자 우리 집에서.
갑자기 이게 flirting. 잠깐만요. 아, 잠깐만, 지금 이게 아니라 지금 지금 내 얘기하고 있잖아요.
완전 flirting인데?
아니, 언니가 왜 나한테 윙크하는 거야?
언니 baby.
내가 친구가 없다는 게 아니라 남자가 없다고.
알았어.
그치.
어, 도와줄게. 그냥 골라봐.
누굴 골라?
골라봐.
<laughs>
어, 아, 아, 취한 것 같은데 잠깐 세수 한 번만.
너무 글로벌, 글로벌잖아. 글로벌 친구.
러시아 주변에 잘생긴 남자 많아요. 한국, 미국, Mexican, African,
다시 남동생 봤죠?
오, 어.
baby, everyone. <laughs>
그 다들 한국에 거주하긴 하는 거예요?
아니,
아니야.
연애라는 것은
아니, 아니.
아니야. 장기 연애밖에 <laughs> 장거리 연애.
거리가 아, 이거는 장거리가 열네 시간 막 이러면 곤란해? 이러면 뭐
어, 근데 일단 좀 밖에 많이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집, 집에서 뭐 해?
진짜?
맞아, 맞아.
밖으로 나가라.
우리 할머니도 똑같은 말 했어.
근데 이거
그냥 남자친구 만나고 싶으면 그냥 나가!
네가 나가.
아, 너가 나가.
네가 나가!
그래.
아, 그 사람은 너희 집 안 오니까 너가 나가라.
그래.
어, 맞아, 맞아, 맞아.
아, 나가야 된다.
일단 나가야 돼. 집, 집 나가야 돼. 어.
우리 다 같이 짠하면서 끝낼까?
짠.
고마워. 리샤도 나와줘서 고마워.
When you're bored from waiting in line, when there's troubles on your mind, when the clouds block out the sun and nothing seems like fun, when you've dropped your ice cream cone and you walked the whole way home, what can you do to turn it around? What can you do to turn it around? Wiggle your toes.